에이아이와 관련된 뉴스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쏟아졌어요. 지금도 막 쏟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게 되면 에이아이가 모든 걸 다 대체해서 하게 되면 어, 내 직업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그죠? 어, 제 그 영상으로 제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오면서 이제 학습 내용만 이제 이 학습을 시키면 되거든요, 컴퓨터로. 그러면은 학습하는 내용을 영상으로 지금과 같이 하는 내용을 그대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교수가 필요 없죠, 그죠? 그 일기예보 혹시 보신 분 있어요? 일기예보? 일기예보가 진짜 사람이 나와서 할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이 할까요? 진짜 사람처럼 보이죠, 그죠? 거의 대부분 인공지능이 합니다. 인공지능. 아닌 것 같죠? 진짜요, 진짜. 아, 인공지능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그렇게 하게 보면 이제 아나운서 자리도 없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 얘기들이 많이 이제 나와. 어, 사람처럼 써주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제 반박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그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써진 말들은, 말들은 말이 안 된다. 여기에 엄청 악한 것들이 존재한다. 조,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노암 촘스키라는 사람이, 노암 촘스키. 이런 걸 주장한 사람이 이제 노암 촘스키예요. 노암 촘스키. 하지만 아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문법을 몰라도 말을 할 수 있다. 하루에 이제 이 책을 한 열 권인가 읽는다고 가정을 할 때 오십 년 동안 책을 읽은 분량만큼을 얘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얘기죠. 어마어마한. 그래서 이제 이 챗지피티는 large language model 해가지고 거대 언어 모델이다. 그래서 거대 언어 모델에 의하면 확률에 의해서 단어가 만들어진다. 확률의 단어가 만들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문법을 몰라도 우리는 말을 할 수 있다. 뭐를 활용하면? 인공지능, 챗지피티를 활용하면, 예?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거고요. 챗지피티는 이게 뭐예요? 학교를 갖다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교육을 변화시키는데 절호의 찬스를 제공해 주는 게 이제 챗지피티다. 사 점 영이 이제 나오면서 이거를 기대가 많이 컸었는데 기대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사 점 영이 나오면서는 이제 이 어떤 부분이 좋아졌냐면 한글 부분이 엄청 좋아졌어요. 한글 부분이. 업무에 효과적으로 이제 이 효과성을 발휘하느냐 못 발휘하느냐 해가지고 논문을 쓴 걸 이제 봤는데, 어, 사백오십삼 명의 교육을 받은 전문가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챗지피티를 쓰게 하는 그룹, 챗지피티를 안 쓴 그룹 해가지고 이제 이 실험을 했는데 챗지피티를 쓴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의 이상의 시간을 덜 들여가지고 일을 빨리 마치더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품질도 안 쓴 사람보다 쓴 사람들이 퀄리티가 팔십팔 퍼센트나 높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챗지피티를 사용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네? 사용해야 되겠죠, 그죠? 챗지피티가 잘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이냐? 넓고 얕은 부분들 있죠. 이건 어마어마하게 잘하는데 좁고 깊은 부분은 얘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 이제 물어볼 때 일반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물어보는 게 이제 가장 좋고, 막 설명하는 거 기가 막히게 잘해요. 설명. 뭐에 대해서 설명해줘? 기가 막히게 설명을 잘해주고요. 그 다음에 상호작용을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가 막히게 잘해주고, 좀 더 이제 이 창의적인 어떤 부분들, 아이디어를 끄집어낼 때 상당히 얘가 이제 나는 영어를 딱 보면 일단은 스트레스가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요거를 갖다가 나는 번역한 거를 빨리 보고 싶다. 빨리 번역된 거로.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요, 여러분 이제 여기에 이걸 한국어로 다음 문장을 번역해 줘 하고 컨트롤 브이 누르면 이 영어 문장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영어 문장을 이제 넣어줬어요. 이걸 탁 누르시면 뭐야? 뭐야? 네, 감 긴장하지 마시고 regenerate 다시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번역을 해주는 거죠, 그죠? 이렇게 빨리 번역을 해줘요, 영어도. 엠비티아이를 요즘 다 아시대. 제 엠비티아이는 뭐가 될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제 엠비티아이는? 응? 엠비티아이 열여섯 개 유형에 대해서 설명해줘 하면은 얘가 이게 열여섯 개 유형을 기가 막히게 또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모르는 게 없습니다. 어? 오십 년을 읽어도 못 읽을 양의 책의 분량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아주 쉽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이엔에프제이에 해당하는 학생이 있는데 학생을 성장시키고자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 무작정 이제 학생이 왔을 때 뭐 엠비티아이가 뭐야 라고 얘기하면 이런 걸 가지고 참고를 해서 아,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구나, 상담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챗지피티를 사용해서 자기 사업을 갖다 성장시키는 사람이에요. 챗지피티를 갖다가 이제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이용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여기는 이제 이 챗지피티를 갖다가 트릭, 그냥 흥미로, 재미로 이제 사용을 해가면서 야이씨 너 이것도 모르니? 해가며 이제 이 조롱해가면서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더 많다? 요 사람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챗지피티는 우리를 대체시키지는 못할 거라는 얘기예요. 챗지피티 혹은 에이아이는 우리를 갖다가 대체시키지 못해요. 어? 하지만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사람이 당신을 대체시키겠다는 거예요. 열 사람이 했었던 것을 세 사람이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챗지피티라는 거대한 이 배가 갈 때, 예? 여기에 나무 뒤에 숨어 있지 말고 오 챗지피티라는 배에 여러분들이 타고서 챗지피티라는 것은 계속 사용하면 할수록 활용 능력이 이제 뛰어나요. 그래서 이제 우리 마케팅 학과에서는 이제 이 챗지피티를 활용해가지고 마케팅할 수 있는 그런 전문도 만들었어요. 에이아이 마케팅인가? 내년부터 아마 오픈이 될 겁니다. 에이아이 마케팅. 그러니까 챗지피티를 이용한 마케팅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활용을 하시면 아마 이 에이아이라는 큰 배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큰 어떤 이제 비전이 보일 거예요. 네, 수고를 하셨고요. 요거를 찍으셔가지고 만족도 조사라.